반갑습니다. 다큰자녀싸가지코칭 이병준입니다. 오늘은 비난 말고 꾸중을 하십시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몇 해 전 새해 첫날이었습니다. 처조카가 저희 집에 놀러와 있던 때였는데요. 그래서 휴일이기도 하고 바람도 쐴 겸 그래서 광화문 교보문고와 경복궁을 둘러볼 목적으로 외출을 했습니다. 기온이 영하로 뚝 떨어진 상태라서 꽤 추웠는데도 경복궁에는 사람들이 꽤 많았습니다. 근정전을 돌아서 경회로 쪽으로 이렇게 쭉 이동을 하고 있는데 저희 집 딸아이가 아이고 저런 한심한 사람을 봤냐 라면서 혀를 끌끌 찹니다. 차마 말하기도 부끄러운 장면을 보았는데요. 어떤 엄마가 담벼락에 서너 살 정도 된 아이의 오줌을 누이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때 이 경복궁에는 중국 사람, 일본 사람을 비롯한 외국인 관광객이 그렇게 많이 와 있었는데요. 궁궐의 한쪽 벽에다가 오줌을 누이는 사람은 도대체 누구일까요? 뭐 한국 아줌마 아니면 누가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것도 한 나라의 왕이 정사를 의논했던 근정전 옆에서 말이죠. 자, 그 장면을 지켜보는 다른 나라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자, 그 행위는 거의 모독죄에 해당되는 거 아닐까요? 조선 왕조였다면 물론 궁궐 입장 자체도 불가능했겠지만 만약에 조선 왕조 시대였다면 그것은 거의 능지처참의 삼족을 멸할 모독죄에 해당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기 자식의 불편함을 해소해 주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하겠다는 각오로 가득 찬 한국 엄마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관광지에 따라 나선 아이의 오줌 누이는 일은 엄마가 미리 조치를 취했어야 맞습니다. 입장할 때 미리 화장실 들러서 용변을 보게 했어야 되죠. 적어도 궁궐을 돌아보는 시간이 얼마 정도 걸릴지 예상은 할 수 있었을 테고, 게다가 동절기에는 하절기에 비해서 오줌 누는 빈도수가 증가한다는 것도 알고 있었어야 되고, 또 아이들은 조금만 불편해지고 귀찮고 그러면 오줌 눈다, 목마르다 이러면서 계속 핑계댄다는 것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정 아이가 오줌이 마렵다고 그렇게 호소를 하면 관람을 두고 나가서 화장실을 다녀오는 것도 맞고요. 아니면 아예 그만두고 다음 기회에 올 생각도 해야 됩니다. 아니면 몇 분쯤 있으면 관람이 끝나니 그때까진 참으라고 했어야 되죠. 아이가 징징대면 엄히 꾸중을 했어야 맞습니다. 그런데 한국 엄마는 참는 법도 가르치지 않고 꾸중도 하지 않습니다. 그 아이가 자라면 나중에 틀림없이 그때 못 참는 거, 참는 법을 가르치지 않은 것 때문에 복수당할 날이 옵니다. 부모에게도 할 말 안 할 말 절대로 참지 않는 아이들이 될 테니까 말이죠.
이 때와 장소에 대한 경외심을 가르치지 않는 부모, 자기 나라 임금이 살았던 그 공간에서 어린 자식의 오줌을 누이는 행위를 하는 그런 부모에게서 무슨 교육이 가능할까 의문입니다. 또 그렇게 자란 아이가 어떤 세상 어느 무대에서 자기를 드러낼 수 있을까? 그것도 물음표죠. 또 다 큰 아이, 또 충분히 걸을 수 있는 아이를 유모차에 태워다니는 정신나간 엄마들도 꽤 많습니다. 유모차는 영아기 아이를 위한 용도지 최소한 유아기에 해당되는 아이는 대상자가 아닙니다. 아이는 걷기 싫어하는 거 당연합니다. 그렇다고 그때 유모차를 태우게 되면 아이는 게으름의 노예가 되고 걸어서 얻게 되는 인내력과 또 힘든 시간을 지내고 난 다음에 얻게 되는 쾌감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존재가 됩니다. 그래서 산 밑에서부터 꼭대기까지 걸어서 올라간 사람이 먹는 그 컵라면과 케이블카를 타고 구부능선까지 올라갔다가 몇 발짝 움직여서 정상에 올라가서 먹는 사람의 컵라면 맛이 어떻게 같을 수가 있겠습니까? 케이블카로 올라간 사람이 걸어온 사람이 그 맛을 느낄 수는 없을 겁니다. 한국 부모는 꾸중하지 않습니다. 꾸중해야 될 자리에서도 꾸중하지 않습니다. 식당에 가보면 함부로 뛰어다니고 난리를 치고 고함을 질러대도 제재하지도 않고 엄한 눈빛도 보내지 않습니다. 오히려 흐뭇해 죽겠다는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것 때문에 불편을 호소하고 꾸중하는 다른 사람을 향해서 아이 기죽인다고 눈에 쌍심지를 켜댑니다. 그것은 기죽이는 게 아니라 무리하게 키우는 것이고 자기 통제력을 갖지 못하게 키우는 부모의 무식입니다. 공공장소에서는 지켜야 할 것들을 반드시 지키도록 교육하셔야 됩니다. 아마 부모들이 꾸중을 단호하게 하지 못하는 것은 혹시라도 상처받을까봐 두려워서일 겁니다. 그러나 꾸중은 상처를 주지 않습니다. 상처를 주는 것은 비난과 모욕과 같은 공격 언어가 그렇지 꾸중은 절대로 상처 주지 않습니다. 물론 꾸중이라도 여러 사람이 보는 앞에서 공개적으로 하게 되면 이것은 비난과 모욕으로 처리가 되어서 상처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를 꾸중할 때는 가급적 다른 자녀가 보지 않는 곳에서 1대1로 차분하게 꾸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꾸중과 비난은 완벽하게 다릅니다. 어떤 아이가 잘못을 했을 때 그 잘못한 행위만을 짚어서 야단치는 것은 꾸중이고, 행위와 사람을 싸잡아서 한꺼번에 공격하면 그것은 비난 행위가 됩니다. 가령 아이가 식탁에서 물컵을 두었는데 그것을 떨어뜨렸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네가 컵을 식탁 끝에 두니까 손이 움직이다가 걸려서 떨어지게 되지. 주의했어야지. 다음부터 컵은 항상 안쪽에 두도록 해. 알았어? 이렇게 말하는 것은 꾸중입니다. 그런데 비난은 너 또 컵 떨어뜨렸지? 내가 못 살아. 너 그럴 줄 알았어. 네가 언제 사고 안 친 때가 있었냐? 너 컵 떨어질 거 내 진작부터 알고 있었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게 비난입니다. 거기에다가 존재에 대한 부분까지 거론하면 아이에게는 정말 치명적인 상처를 남기게 되는데요. 내가 너 같은 애한테서 뭘 기대하겠냐? 내가 지금까지 한 일 중에 제일 멍청한 짓이 너를 낳은 거야. 너만 안 생겼어도 니네 아빠하고 이혼하고 행복하게 살 텐데 너 때문에 그러지 못하고 있잖아. 이런 말들은 진짜 치명적인 말입니다. 절대는 해서는 안 될 말이죠. 비난은 상처를 남기고 자존감을 꺾고 자신감을 뺏습니다. 그러나 꾸중은 큰 사람을 만드는 과정과 같아서 마치 정원사가 나무에 꼴을 만들 때 잔가지를 쳐내는 작업과 동일합니다. 꾸중을 통해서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구별할 수 있는 아이는 상황을 명확하게 구분할 줄 아는 탁월한 안목을 갖게 되고요. 또 어떤 일을 만났을 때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는 냉정한 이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자, 어떤 상황이 생겼을 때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냉정한 이성을 발동할 수 있는 것을 자기 통제력을 가졌다라고 하고요. 어른의 기준은 자기 통제력이 얼마만큼 갖춰져 있는가, 이걸로 판단됩니다. 그래서 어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감정적으로 욱하고 참아내지 못하는 사람은 생물학적으로 어른일 뿐이지 정신연령으로는 철딱서니 없는 어린아이, 철딱서니 없는 어린아이 정도가 아니라 자기 밖에 모르는 영아기, 아기에 불과하다는 사실이죠. 자녀를 큰 재목으로 키우고 싶다면 비난이 아니라 꾸중을 하십시오. 그리고 어릴 때부터 힘들고 귀찮고 하기 싫어하는 일도 시키십시오. 하기 싫은 일도 할 줄 알아야 하고 그것을 해내야 하고 하기 싫은 일도 하다 보면 손에 익고 몸이 익어서 유용한 자원이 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의 입맛에 맞는 것만 주는 시기는 영아기일 뿐이고요. 유아기만 되어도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영아기 아기는 황제처럼 모시는 게 맞지만 유아기 때부터는 아이가 부모에게 맞추도록 부모는 그렇게 교육을 시키셔야 합니다. 교육은 교육자의 수준과 철학에 정비례합니다. 아이 오줌 마렵다고 궁궐 벽에 오줌 누이는 짓 같은 거는 절대로 하지 마십시오. 아이가 잘못된 언행을 할 때는 엄중히 꾸중하십시오. 비난은 아이로 하여금 날개를 꺾는 행위가 될 수 있지만 꾸중은 날개의 근력을 강화시키는 일입니다. 아이가 더 높은 창공으로 더 힘있게 날아가기를 원한다면 어릴 때부터 꾸중을 하셔야 되고요. 또 꾸중을 아끼면 재목이 될 나무를 땔감으로 만드는 결과를 초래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부터 꾸중할 자리는 꾸중하시고 비난 말고 꾸중하시기 바랍니다.